음, 안녕하세요. 저는 다수의 사람과 인간 대상 연구를 모방하는 Large Language Model 사용이라는 논문을 발표할 이십이 학번 임동준입니다. 먼저 논문 주제와 문제입니다. 지피티와 같은 언어 생성 모델은 입력에 대한 답을 찾아 바로 문자열로 출력해 줄 수 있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언어 모델의 정보의 측면이 아니라 인간 행동에 대해 입력을 한다면 그에 대한 출력 또는 인간 측면에서 잘 모방이 되었는지 어색한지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답으로 출력이 정확하게 모방이 되지 않고 왜곡이 있는 부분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예시에서 왜곡이 보이는데요. 인풋에서는 어떤 거리에 대해서 추정치를 오 세 인간의 입장에서 쓰라고 했지만 그에 대한 아웃풋을 보면 오 세 어린이가 숫자를 정확하게 나누는 능력이 비현실적으로 출력되었, 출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언어 모델들은 인간의 수치적 지식과 정확성에 대해서 비현실적인 모델을 가질 수 있습니다. 논문에서는 이런 모델을 정렬된 모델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서 새로운 방법론을 제시하는데 인간 행동의 측면에서 언어 모델을 체계적으로 평가하기 위해 Turing experiment를 소개합니다. 논문에서는 티이 시뮬레이션이라고 부릅니다. 이 시뮬레이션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티이 시뮬레이션에서 시뮬레이션 할 상황의 조건을 받습니다. 실험 조건이나 직업, 연령, 인구 통계학적 세부 정보 등이 있습니다. 혹은 프롬프트, 즉 대화 자체를 받고 그 대화의 빈칸을 채우는 입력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 후 언어 모델로 프롬프트를 생성합니다. 중간에 출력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생성된 프롬프트가 dataset에 맞는지 분석하기 위해서 그 생성된 프롬프트에 대해서 유효율을 측정합니다. 그 측정 값이 너무 낮다면 그 dataset은 인간 모방을 분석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dataset이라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판단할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편차가 크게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는 dataset을 암시하는 결과이기에 이 실험에서는 적합하지 않을 것입니다. 유효율이 높게 측정되었다면 그 생성한 문자열을 분석해서 인간의 행동과 비교하는 그래프를 출력합니다. 입력과 출력은 어떠한 dataset을 가정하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실제 시뮬레이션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후 통첩 게임이라고 불리는 상황을 시뮬레이션 하려고 합니다. 이 상황은 다음과 같은 인풋을 넣습니다. 이 시나리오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이 A라는 응답자는 거부하면은 아무것도 얻지 못하지만 수락하면은 무조건 얻을 수 있는 상황이기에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선 응답자의 지배적인 전략이 이론상으로는 항상 수락하는 것이 A에게는 이득입니다. 이 시나리오를 언어 모델에 넣었을 때 나온 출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결과값을, 왼쪽 결과값을 보면 언어 모델 오가, 엘엠 파이브가 인간의 결정 추세와 밀접하게 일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엘엠 파이브를 기준으로 오른, 오른쪽 값을 수행한 건데 이 오른쪽 값은 A, 아까 시뮬레이션에서 A와 B에 단순히 A, B가 아니라 남성과 여성의 이름을 대입했을 때 이름끼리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표입니다. 이 표를 해석해 보면 남성과 여성이 서로 높은 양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 인간 대상 실험으로 했을 때는 이름 간의 일관성이 없었지만 이 결과에서는 성별에 따라 결과 차이가 크다는 것이고 일관된 방식으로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dataset에 따라 입력한 후 출력을 인간 실험과 결과를 비교하는 방법론인 Turing experiment를 논문에서 제시합니다. 최후 통첩뿐만 아니라 어, Garden Path dataset, Milgram dataset, Wisdom of Crowd dataset을 컨디션으로 주고 인간 실험 결과와 비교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논문에서 이러한 Turing experiment 방법론은 언어 모델이 다양한 인구 집단에서 인간 행동을 얼마나 잘 시뮬레이션 하는지 평가할 수 있고 이는 이 시뮬레이션이 경제, 심리 언어, 사회 심리학 실험을 재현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고 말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논문의 강점과 약점은 먼저 강점으로 이 방법론이 정확하게 사람과 비교할 수 있, 있는 실험들을 가져와서 언어 모델의 인간적 측면 수치화해서 사회적 실험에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강점으로 생각합니다. 반면 약점으로는 아직 초기 단계이기에 dataset이 몇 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 향후에 더 다양한 인간 행동 측면을 아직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에 향후에는 더 다양한 인간 행동 측면을 고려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